자, 안녕하세요. 삼십육 번에 이어서 네, 삼십칠 번 네, 계속 이어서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어려운 이 문장이 긴 문장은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자, 몇 개 지금 삼십칠 번인데요. 자, 그럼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 마트에서는 과일과 채소를 플라스틱 포장재로 포장해서 판매하거나 비닐봉지를 제공한다. 하지만 플라스틱 포장재에 담긴 과일과 채소는 불필요한 플라스틱 폐기물을 발생시킨다. 과일과 채소를 구입할 때에는 되도록 포장되지 않은 제품을 구매하거나 플라스틱 포장을 무슨 무슨 사용하는 농산물 직판장이나 유기농 매장을 이용하면 좋겠다. 일반적으로 제공되는 비닐봉지 대신 가볍고 재사용할 수 있는 가방이나 장바구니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가방이 재사용 플라스틱이나 원단으로 만들어졌다면 더 좋지 않을까? 자, 이런 문장인데요. 에, 환경 오염에 관련된 문제들은 꼭 이렇게 하나씩 꼭 나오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어, 이, <clears throat> 이 문제의 문제는 세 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윗글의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하나가 있고요. 윗글의 제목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가 있고요. 또 하나는요, 다음 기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을 고르시오. 네, 이렇게 세 문제가 있습니다. 자, 세 문제면은요, 보통 이제 두 문제가 나오죠. 하나에 일 점 오 점씩, 두 개면은 요 삼 점이 되겠죠. 삼 점. 두 개 삼 점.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어려운 단어를 한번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포장재라는 건 이제 포장하는 재료라는 뜻이죠. 포장재. 네, 그 다음에 또 폐기물은 뭐예요? 폐기물은 쓰지 못해서 버리는 물건. 그렇죠? 폐가 뭐, 폐, 그 못 쓰다, 뭐, 사람, 뭐, 아주 그냥 그 쓸모없는 사람, 저 사람 폐인이야. 그리고 또 뭐, 문이 망가졌으면 이거 폐, 문을 뭐 사용 안 하면 폐문, 뭐 이런 식으로 폐, 네. 폐기물, 네. 아주 쓸 수 없는 물건, 네. 이런 걸 발생시킨다. 되도록이면 이제 가능하면 이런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농산물 직판장, 뭐 직접 중간에 판매하는 사람을 거치지 않고 뭐 직접 판매하는, 네, 곳이죠. 유기농 매장, 네, 유기농 매장은 뭐 농약을 사용하지 않거나 뭐 건강에 좋다고 말하는 것들, 그렇죠? 그렇게 지금 이제 이렇게 말하는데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윗글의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음, 비닐봉지 대신 종이봉지가 더 좋다. 물론 이제 이 말은 맞는 말인데요. 여기에는 그 종이봉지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그렇죠? 종이봉지라는 단어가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맞지 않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마트에서는 비닐봉지를 제공하지 않는다. 마트에서는 여기 자 여러 마트 비닐봉지 제공한다 여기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어, 이 말도 안 되고요. 가방이나 장바구니는 마트에서 제공한다. 가방이나 가방이나 여기 보면은 아 여기 그 일반적으로 제공되는 비닐봉지 대신 가볍고 재사용할 수 있는 가방이나 장바구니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제공한다는 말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 번이 맞는 말이 될 텐데요. 채소 구입 시 유기농, 그렇죠. 여기 있네요. 그 직판장이나 유기농 매장을 이용하면 좋겠다. 그래서 정답은 네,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여러분이 차분하게 문제를 풀, 푸시면은 이렇게 뭐 삼십 초 제가 보니까 정도밖에 안 걸렸는데요. 네. 이거까지 읽는 시간까지 하면 더 걸리겠지만요. 네. 자, 윗글의 제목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자, 알맞은 것을 제목으로. 그 제목은요, 여러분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 제목을 고르시오. 이 문제가 자주 나오잖아요. 이 문제. 이거는 반드시 이런 형태가 나온단 말이에요. 제목 고르는 거는요. 그 제목 고르는 거는 틀린 말이 아니고요. 대표하는 거. 이 전체 문장을 예, 대표할 수 있는 예, 그런 제목을 찾는 건데요. 가방이나 장바구니 사용하기. 근데 지금 여기서 말하는 거는요, 그 가방 장바구니가 뭐 그게 뭐 편리하고 좋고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 뭐 있긴 있지만 여기 보면은 뭐 플라스틱 때문에 예, 가방이나 장바구니 사용하라는 거지 전체를 대표하는 말은 아니에요. 두 번째, 농산물 직판장이나 유기농 매장 사용하기, 이용하기. 그러면 여기 농산물 직판장이나 유기농 매장을 여기 이제 있지만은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없어요. 그럼 다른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플라스틱으로 포장된 과일 및 채소 구매하지 않기. 아, 여기 이제 되도록이면이 있어요. 구매하지 않기가 아니고 되도록 가능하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약간 부족해요. 틀린 말이 아닌데요. 사 번 플라스틱 포장재 등 불필요한 플라스틱 폐기물 발생시키지 않기. 그렇죠. 이 <clears throat> 사, 아? 아, 그렇지 않네요. 삼 번이네요. 삼 번. 삼 번이 맞는 말이네요. 네. 그렇죠. 여기서 말하는 거는 <clears throat> 플라스틱 때문에 문제가 발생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 번이 그 이것도 틀린 말이 아니에요. 삼십팔 번도 이제 비교를 해보면요. <clears throat> 그 <clears throat> 비교를 해보면요. 그 보세요. 플라스틱으로 포장된 채소, 과일, 채소 구매하지 않기. 이 여기서 보면 보세요. 어, 여기 과일이나 <clears throat> 하여튼 제대로 포장되지 않은 제품을 구매, 포장된 거 구매하지 말자 이거예요. 그렇죠? 구매하지 말고 포장되지 않은 거. 네. 그러면 사 번이 완전히 틀리면 되는데 이게 완전히 좀 두 개가 비교했을 때, 아, 틀리는 것보다 좀 설명이 부족해야 되는데요. 플라스틱 포장재 등 불필요한 플라스틱 폐기물. 아, 이 두 개가 저, 제가 보더라도 비슷비슷한데요. 너무 비슷비슷해요. 네. 너무 비슷해요. 불필요한 플라스틱 폐기물 발생시키지 않기. 네네. 근데 제가 보기에는 네, 삼 번이 더, 삼 번이 더, 네. 삼 번이 더 네, 논리적입니다. 사 번보다는. 그, 만약에 삼 번이 없다면, 네, 사 번도, 네, 네, 맞다고 볼 수 있는데요. 두 개를 비교하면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삼 번이 더, 네, 정답에 가깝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삼십구 번 보겠습니다. 다음, 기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을 고르시오. 기역, 기역, 기역. 여기 보면은 과일과 이제, 이제 이런 문제를 읽을 때는 여기서 요, 여기만 보면 돼요. 왜냐면 시험 볼 때 시간이 많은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 부분만 집중적으로 보세요. 시험 볼 때 다, 만약 이렇게 봐도 이해가 안 되면 이제 다시 읽어야죠. 과일과 채소를 구입할 때는 되도록 포장되지 않은 제품을 구매하거나 플라스틱 포장을, 아, 요, 이거네요.
사용하는, 아, 여기서, 여기서 사용하는 인데 보세요. 더 사용하는 아니면 덜 사용하는, 못 사용하는, 다시 사용하는. 그러면 자, 이런 어려울 때는요, 일단 틀린 거를 먼저 버리세요. 자, 플라스틱 포장을 다시 사용하면 안 되죠. 다시, 이거 다시 사용하면 안 되잖아요. 이건 안 돼요. 그렇죠? 그러면 플라스틱 포장을 못 사용하는, 못 사용하다, 뭐 안 사용하다 그러면 모르겠는데, 못은 이 문법상으로 안 맞아요. 못이. 그렇죠? 그렇죠? 못 먹어요. 뭐 못해요. 동사하고 이런 건 되는데 못 사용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두 개 버렸습니다. 그러면 더냐 덜이냐, 더는 더 많이, 덜은 조금 이런 뜻이잖아요. 플라스틱 포장을 덜 사용하는, 그렇죠? 덜 이 번이네요. 그러니까 이 농산물 직판장이나 유기농 매장은 이 플라스틱 포장을 조금만 사용한다, 그런 장소잖아요. 그렇죠? 더는 많이라는 뜻이니까 안 되죠. 그렇죠? 덜 사용하는 곳이죠. 이런 데는. 네. 자, 그러면은 자, 사십 번으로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 번. 자, 사십 번이요. 자, 이제 긴 문장은 요, 요 두 문제만 넘어가면은 이렇게 예, 긴 문장은 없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사십 번은요. 이 글의 중심 내용을 고르십시오. 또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자, 이런 문제를 푸는 방법은요. 그냥 무작정 이거 먼, 먼저, 어, 읽고 난 후에 이 문제를 보는 방법이 있고요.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질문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문장을 읽는 방법이 있는데, 어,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요. 이 문장을 읽기 전에 이 질문을 먼저 본 후에 이렇게 질문을, 아, 이, 이런 질문이 있고, 어, 이런 질문이 있구나 보고, 자, 여기를 대충 한번 쓱 한번 봅니다. 이렇게 쓱, 여기도 대충 쓱 한번 보고요. 그리고, 어, 소비자라 구매 생산 보고 이제 시작하면 조금 더 아마 더 시험 문제를 풀 때 시간을 좀, 좀 더 절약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돈을 모으고 싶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사치럽, 사치스럽지 않다. 명품 백을 사거나 외제차를 끄는 경우는 거의 없다. 이들의 문제는 큰 돈 쓰기는 두려워하면서 적은 돈 쓰는 것을 우스워하고 돈 새는 구멍을 제대로 막지 못한다는 것이다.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은 사실 저축이 아니라 무슨 무슨에 더 잘 적용되는 말이다. 작은 소비가 모여 눈덩이같이 큰 지출액을 만드는 것이다. 그렇기에 생활 습관, 작은 생활 태도, 별것 아닌 것 같은 변화를 통해 돈을 절약할 수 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큰 돈 쓰는 것을 막는 것이 아니라 수십 개의 작은 구멍을 막는 것이기 때문이다. 자, 참 좋은 말인데요. 음, 자, 여기서 어려운 단어 한번 볼까요? 어려운 문장이 이 속담이 처음 등장했네요. 이 티끌 모아 태산. 이게 이거 많이 들어보셨죠? 작은 것도, 작은 먼지도 이렇게 모으면 나중에 큰 산이 만들어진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어, 눈덩이. 눈덩이 뭐야? 눈이 뭉쳐서 커지는 거. 그렇죠? 이것도 그 한국말에서 눈덩이라는 표현은 뭐야 이렇게 뭐 그 부정적인 말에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빚이 눈덩이 같이 불어났다. 에? 돈을 막 빌리고 해가지고 막, 막 많아졌을 때, 어우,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났다. 그런 말이 많이, 쓰, 많이 쓰잖아요. 음. 자, 그래서 여기 구멍. 구멍은 뭐예요? 뭐 쥐구멍, 쥐가 들어가고 나오는 그 작은 걸 말하는 거잖아요. 큰 구멍은 동굴이라 그러죠. 그렇죠? 네. 자, 이 글의 중심 내용을 고르십시오. 티끌 모아 태산이다. 돈 나가는 구멍을 막아보자. 사치스러운 생활을 하지 말자. 적은 돈을, 적은 돈, 적은 돈 쓰는 것을 우스워하지, 우스워하지 말자. 여기서 우스워하다는 그, 뭐랄까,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말자, 이런 뜻이잖아요. 음. 자, 여기서 지금, 어, 중심 내용, 어, 상당히 이것도 고민되는 문제인데요. 자, 여기서 그 지금 티끌 모아 태산이다. 돈을 모으자고 하는 것보단 이, 이, 이 낭비를 줄이자는 거잖아요. 낭비. 낭비는 낭비인데 그 적은 낭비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럼 티끌 모아 태산은 좀 여기에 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이건 아닌 것 같고, 돈 나가는 구멍을 막아보자. 그러니까 구멍이라는 게 그 작은 틈으로 나가는 아주 소액. 이건 좀 음, 일리가 있어요. 이 번은.
자, 요거, 요거 한번 봅시다. 요거, 이거는 일리가 있는데요. 그, 사치스러운 생활을 하지 말자. 자, 그 말은, 어, 없어요. 여기 보면 대부분 사치스럽지 않다. 여기 이제 이거는 이제 거리가 좀 멀어요. 이건 완전히. 적은 돈 쓰는 것을 우스워하지 말자. 이거는 일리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보니까 일 번 아니고 이 번하고 사 번이 경쟁을 해야 되는데요. 이 문장에서는요, 이 돈 나가는 것을 막아, 구멍을 막아보자, 적은 돈 쓰는 것을 우스워하지 말자랑 거의 똑같아요. 거의 똑같은데, 그, 어, 뭐라 그럴까. 여기서 말하는 건 이, 이, 이 구멍을 막자라는 말이 계속 등장해요. 예? 그러니까, 자, 구멍을 막자. 여기 보면은 돈 새는 구멍, 그렇죠? 돈 새는 구멍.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네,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돈 새, 돈 나가는 구멍을 막아보자. 그래서 돈 나가는 구멍이라는 거는 절약하자. 작은 돈, 적은 돈도 어, 신경 써서 절약하자. 이런 뜻이에요. 네. 자, 그 다음에 사십일 번 보겠습니다. 기역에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자, 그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그 이런 거 읽을 땐 여기서 여기까지 빠른 시간 내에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요. 요, 요 부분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은 사실 저축이 아니라 어디에 더, 이거 저축이 아니라면은 반대말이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저축에, 저축은 뭐예요? 돈을 모으는 거예요. 그렇죠? 이 절약도 저축이랑 비슷한 말이에요. 구매, 생산. 그럼 아닌 거를 먼저 버릴까요? 저축이 아니라 생산? 생산은 좀 여기에 어울리잖아요. 그렇죠? 구매는 사는 거잖아요. 그렇죠? 저축의 반대말 구매, 절약. 절약은 아니에요. 절약은. 절약은 아니에요. 그러면 소비, 소비는 저축의 반대말 소비가 될 수 있네요. 그럼 저축의 반대말이 구매, 소비하고 구매하고 그럼 비교했을 때 소비는, 소비는 좀 범위가 더 넓은 거예요. 구매는 어떤 물, 특정한 물건을 사는 거예요. 그렇죠? 소비는 그 어떻게 보냐면 이제 소모, 어? 소비하고 소모, 소모한다는 거죠. 소모. 그렇죠? 소모. 소모. 근데 이 구매는 소모라는 개념은 아니에요. 사가지고 집에 가져오는 거잖아요. 소비는 소모. 그러니까 정답이 일 번이에요. 일 번. 그렇죠? 왜냐하면 저축이 아니라 소비에 더 잘 적용되는 말이다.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 저축이 아니라 반대말 소비.
구매 아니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제가 아까 어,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 읽기 전에 질문을 먼저 보시라고 그랬죠. 윗글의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시오. 또 이, 이 방법이 있어요. 이거 읽기 전에 여기를 먼저 문제를 읽어, 읽어봐요. 무수히 많은 유산으로 만들었다. 무, 문, 문화유산, 어, 여기 문화유산 관리인이 해야 한다. 문화재 소유자인 국민들의 자발적 관심이 중요하다. 문화유산 지킴이는 시장, 군수, 자치단체 등에서 해야 한다. 자, 이거를 먼저 읽어보고 시작을 하, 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그냥 제목만 보고 하는 방법이 있고, 네. 자, 그러면은요, 네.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유산은 안전하게 관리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국보, 보물, 천연기념물, 민속마을, 전통한옥 등 무수히 많은 문화유산이 전국 곳곳에 있다. 이러한 관리는 문화재청을 비롯해서 문화유산이 있는 지역의 행정을 담당하는 시장, 군수, 자치단체에서 관리하고 있다. 그러나 철저한 관리는 기본적인 일이며 중요하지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문화재 소유자인 국민들이 문화유산의 주인으로서 자발적인 관심을 가지고 행동을 하는 것이다. 바로 문화유산 지킴이 역할을 해주는 것이다. 네. 자, 여기서 자, 그러면 윗글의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무수히 많은 유산은 도시를 중심으로만 있다. 이 만자 들어간 거 있잖아요. 이런 건 대부분 틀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거 주의하세요. 만자 들어가는 거는 그, 예, 그 문제에서 네, 그 우리 저 선, 선생님들이 문제 만들 때 이거 가끔 이제 이렇게 하면은 만자 틀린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 무수히 많은 유산 도시 중심으로만 만든 게 아니라 전국 곳곳에 있다. 여기 써 있죠. 전국 곳곳에 있다. 이건 아니고요. 그래서 자, 문화유산은 관리인이 해야 한다. 아, 여기 관리인이 해야 한다 그 말이 없어요. 네. 국민들이 주인으로서 자발적 관심 이런 말이 있기 때문에 이거 아니고요.
문화재 소유자인 국민들의 자발적 관심이 중요하다. 어, 이 말은 있네요. 어, 여기 있네. 주인으로서 자발적인 관심. 그렇죠? 네, 그래서 중요하다. 요 삼 번이 맞는 거고요. 사 번 왜 틀렸을까요? 문화유산 지킴이는 시장, 군수, 자치단체 등에서 해야 한다. 어, 그 말은 없어요. 관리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네. 자, 그래서, 어, 네, 이번 시간은요, 사십사 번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사십삼 번까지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예, 이거 좀 나눠서 해야 되기 때문에요. 자, 요거 하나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이거 이제 제가 이거 또 유네스코가 나온, 왜냐면 이 문제가 꼭 하나씩 나와요, 이게. 그래서 여기다 안 만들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 뭐죠, 그 중간 평가도 그렇고요, 뭐 종합평가도 그렇고 유네스코 유산은 하나씩 꼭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용을 바꿔가면서 만들고, 이 또 전통 음식, 전통 문화 이것도 꼭 하나씩 나와요. 또 국경 이것도 꼭 나와요. 그래서 제가 내용을 계속 바꿔서 지금 만드는 겁니다. 대한민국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해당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 종묘, 남대문, 남한산성, 고인돌 유적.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 몇 번, 여러분이 한번, 한번 딱 선택해 보세요. 그냥 뭐 지금은 틀려도 괜찮으니까요. 그렇죠? 종묘 들어보셨나요? 남대문은 아시죠? 남한산성, 고인돌 유적. 그렇죠? 자, 이거는 여러분 제가 보기에는 오십 퍼센트 이상 이 문제 못 맞히신 것 같은데요. 이 문제. 예? 이렇게 나오면, 예. 자, 여기서 하나만 틀린 건데요. 네, 하나만 틀린데요. 그 정답은, 예, 남대문입니다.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남대문 한번 보겠습니다. 수업 자료에서 남대문, 남대문이 뭐라고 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 남대문, 어, 여기 있네요. 이게 어디냐면은요. 자, 남대문, 대한민국의 국보 일 호예요. 국보지 그 세계 유산이 아니에요. 이거 어디에 있는 거냐면은요. 여기 그, 그 수업 자료에 들어가시면은, 예, 여기 한국의 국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국보가 있는데 제가 지금 계속 올리고 있어요. 설명을 지금 이, 지금 오늘 이, 이번 시간 문제 때문에 요것만 하나 이제 딱 지금 어, 급하게 넣었는데요. 조선시대 한양 도성의 남쪽 성문 천구백육십이 년에 국보로 지정되었으며 문화재청 공식 명칭은 서울 숭례문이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보셔야 되는 게요.
자, 보겠습니다. 뭐냐면 남한산성은 그, 그 서울에서 그 성남 넘어가는 데 있잖아요. 거기 있는 거고요. 요거 하나만 보겠습니다. 고인돌 여러분 아세요? 고인돌? 자, 요거 하나만 보고 이 시간 끝내겠습니다. 자, 고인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고인돌. 자, 여기서요. 여기서 고인돌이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고인돌. 고인돌. 자, 아, 여기 나오네요. 고인돌 유적. 고인돌 유적이요. 세계유산이에요. 세계유산 맞아요. 그래서 이게 보세요. 그 대한민국 청동기 시대 대표적인 무덤. 그 사람이 요 밑에 이제 들어있는 요 밑에 무덤이죠. 네, 그렇죠. 이 한국에 삼천 개가 아니고 삼만 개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세계적으로 가장 한국에 밀집된 곳이 한국이에요. 예, 삼만 개. 예, 그렇죠? 고창, 화순, 강화 뭐 이렇게 그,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유럽, 중국, 일본하고 이제 좀 이제 비, 좀 약간 다른 그런 특색을 가지고 있다. 네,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또 재밌는 문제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 혼례 음식, 제사 음식, 향토 음식, 뭐 이런 외식 음식. 자, 요거, 아, 제가 이제 문제를 만들어 놓고, 아, 이것도 빨리 사진을 올려야 되겠구나. 혼례 음식하고 제사 음식의 차이는 뭐고, 향토 음식은 뭐고, 외식 음식은 뭐고, 그렇죠? 또 여기서 국경일이 아닌 날, 광복절, 개천절, 성탄절 다 절절절인데 뭐가 국경일이 아니지? 이것도 사십육 번 문제도 그래요. 요런 문제 반드시 나오는 문제들이에요. 그냥 딱 봐서는 이거 여러분 아마 이거는 여러분들 칠십 퍼센트 이상은 이거 딱 시험 문제로 나오면 바로 이거 선택하기 어려우실 것 같은데요. 자, 아무튼 자, 다음 시간에 네, 그 뵙기로 하고요. 자, 이런 문제들은 제가 여기 수업 자료에다가 사진하고 설명을 자세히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